나는 위로받고 싶다. 챕터 4. 위로의 몸짓. 우리는 주위 사람들의 행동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다. 미국의 심리학자 에드워드 사피어는 사람들은 어디에도 명시되어 있지 않지만 누구나 알고 있는 고도의 비밀 암호를 갖고 있는 것 같다고 말한 바 있다. 상대방과 관계를 맺고자 할 때 손을 잡고 상대방의 손 위에 자신의 손을 올려놓고 팔짱을 끼고 걷는 행동을 예로 들어보자. 우리는 별다른 생각 없이 이러한 행동을 한다. 상대방의 손이 설령 차갑거나 혹은 젖어 있더라도 우리는 개의치 않거나 혹은 상대방과의 관계를 위해 걸음걸이의 속도를 조절하기도 한다. 이러한 행동은 상대방과 내가 공통점이 있고 가까우며 서로 보호받고 있다는 감정을 전달한다. 쓰다듬어 주기. 접촉은 인간관계를 만들어준다. 또한 사람의 손길에는 상대방을 안심시키고 붙들어주는 효과가 있다. 상대방이 불안하고 고통스러워하면 우리는 직관적으로 상대방과 스킨십을 하게 된다. 상대방이 좋지 않은 상황에 처해 있으면 상대방과 접촉하게끔 하는 공감대와 동정심을 느끼게 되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고통은 줄여주고 분노는 잠재우며 두려움에는 보호막을 제공해줄 필요가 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의 상황을 인지하는 자신의 감각을 지속적으로 발달시킬 수 있다. 상대방이 분노하거나 긴장한 상태여서 말을 걸기 힘든가? 그렇다면 상대방의 욕구와 한계를 인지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러한 위로의 행위는 전적으로 상대방을 위한 것으로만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위로하는 것은 상대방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이러한 행동은 복잡다단하지도 특별한 교육이 필요한 것도 아니다. 단지 우리 인간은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으로 서로를 훨씬 더 필요로 하는 존재라는 것만 상기하면 된다. 누구나 주위 사람들의 손길을 필요로 한다. 삶이 힘들고 잿빛으로 우중충할 때면 특히 그렇다. 튼튼한 어깨를 내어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부드럽게 안아주며 뺨을 쓰다듬어주고 손을 잡아주는 것은 자연스러운 위로의 행동이다. 주위 사람들로부터 믿음과 보호를 받는 사람이라면 이러한 자연스러운 위로의 행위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위로의 이미지로 엄마가 자녀에게 주는 것을 떠올린다. 누구나 한 번쯤은 엄마 품에 안겨 머리를 쓰다듬어 주는 엄마의 손을 잡아본 경험을 갖고 있기 때문이다. 성경에도 이런 구절이 나온다. 어머니가 위로하는 것처럼 나는 너희들을 위로하고자 한다. 이는 믿음이 아닌 인간의 본성에 대한 얘기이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쓰다듬고 잡아주고 온기를 전달하고 말하고 바라보는 신뢰의 행동이다.
어린 시절에 경험한 신뢰로 인해 우리는 직관적으로 상대방을 향해 손을 내밀고 상대방을 돕는 데 뛰어들고 지원하고 위로할 수 있게 된다. 상대방을 신뢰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느끼기 때문이다. 그런데 적절한 말을 찾지 못하고 오로지 손으로만 위로를 표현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상대방과 신체 접촉을 하고 또 상대방 역시 우리와 신체 접촉을 한다. 신체 접촉은 양쪽 모두에게 도움이 된다. 우리는 손으로 말할 수 있다. 몸짓 언어의 문법은 잊어버리더라도 다시 습득할 수 있다. 우리가 모국어처럼 몸짓 언어를 익혔던 것을 상기하기만 하면 된다. 상대방에게 기댈 곳이 되었던 어깨로 접촉할 수도 있고 상대방의 등을 쓰다듬어 주면서 나는 너를 지지한다 또는 내가 네게 힘을 실어주겠다는 표현을 할 수도 있다. 혹은 상대방의 손을 잡고 내가 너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겠다는 것을 암묵적으로 전달할 수도 있다. 그리고 흥분한 사람에게는 내가 너를 꼭 잡아주겠다, 내가 너를 보호해 주겠다고 표현하는 접촉을 할 수도 있다. 우리의 손이 전달하는 메시지가 상대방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를 아는 것은 유익하다. 그리고 내가 손짓을 통해 무엇을 표현할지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된다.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필요로 하는 것은 자신을 지지해주는 접촉이 아닌 스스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접촉이라는 것은 주목할 만한 사실이다. 끌고 가는 것이 아닌 스스로 움직이도록 도와주는 것이 중요하다. 어떠한 접촉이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정확히 정의하기는 힘들지만 자신에게 흔들림 없는 자신감을 심어주는 손길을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은 분명하다. 침묵으로 위로하기. 슬픔에 잠긴 사람, 환자 혹은 험난한 운명에 처한 사람을 찾아가서 도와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절망하고 경직되거나 울고 있는 사람 앞에서 우리는 속수무책이 된다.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장황하게 말만 늘어놓기도 한다. 물론 말의 힘을 무시할 생각은 없다. 말이란 우리 인간이 소유한 가장 인간적인 것이다. 서로 두서없이 이런저런 말을 늘어놓으면서 치명적인 실수를 할지언정 이를 통해 우리는 상대방과의 다리를 잇고자 하는 것이다. 그래서 조용히 앉아서 상대방의 손을 잡고 침묵을 지키는 것은 마치 할 말이 없어서 그런 것처럼 서투르고 미련해 보인다. 하지만 이는 침묵을 단순히 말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는 데에서 비롯된 오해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침묵을 어찌할 바 모르기 때문에 혹은 능력이 없고 서툴러서 말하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이다.
상대방과 함께하는 매 순간을 대화로 가득 채워야 한다고 배운 우리는 상대방과 침묵을 지키는 시간을 견뎌내지 못한다. 밤의 침묵과 산이 갖고 있는 무언의 힘과 동굴이나 숲에서의 침묵의 힘을 아는 사람은 침묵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키며 그래서 어느덧 자신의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한다는 것을 잘 안다. 적극적인 침묵은 내면의 무언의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게 하고 민감하게 만든다. 젖먹이와 연인 간의 신비로운 침묵을 아는 사람은 적극적인 침묵의 힘을 잘 알고 있다. 이들은 수동적으로 침묵하지 않는다. 이들은 말하는 것을 중단한 것이 아니라 감정이 다른 형태의 언어로 말하는 만남의 공간으로 들어간 것이다. 이들은 침묵 속에서 말한다. 그리고 서로에 대해 느낀다. 유명한 비행사 찰스 오거스터즈 린드버그 대령의 아내인 앤 머로 린드버그는 이를 아주 시에 적절하게 표현한 바 있다. 무언의 소통을 통해 우리는 서로에게 관여하게 되고 그로 인해 언어를 통해서는 결코 얻을 수 없는 충만함을 얻게 된다. 침묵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은 이제는 우리가 감정의 언어를 그다지 신뢰하지 않는다는 얘기일 것이다. 그래서 위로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과 언어로 대화를 나눈다. 우리는 침묵하며 소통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기 때문이다. 하지만 주위의 도움이 필요하지만 말을 할 수 없는 상황에 있는 사람은 침묵하며 자신의 곁을 지켜주는 사람을 간절히 원한다. 이들에게는 상대방의 말을 받아주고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고 공손히 대하거나 혹은 대화를 원활하게 할 힘이 없을 뿐이다. 이들은 말없이 함께하고 경청하는 침묵이라는 언어를 필요로 하며 이를 통해 익숙한 언어에서 벗어나고자 한다. 침묵 속에서 소통하는 침묵, 고요하고 사랑하며 이해하고 자비로운 침묵, 꽃봉오리가 개화할 때의 삶의 침묵, 그리고 죽음의 침묵 등 침묵이라는 또 다른 언어로 소통하는 것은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준다. 침묵하는 사람은 감정이입, 집중과 힘의 원천이 되는 조용한 공간에 홀로 있을 수 있다. 생성하고 느끼고 듣고 기다리고 집중하는 것은 우리가 상대방의 가슴에 닿기 위해 언제든 돌아가야 하는 본연의 모습이다. 그래서 연인들은 침묵한다. 말할 때보다 침묵하면서 서로의 사랑을 더 깊이 흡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슬퍼하는 사람들과 고통받는 사람들을 대면하면서 반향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언어가 침묵이라는 점에서 우리는 침묵의 힘을 더욱 신뢰해야 한다.
고통받는 사람들은 이성적이지 못하다. 그들은 일반적인 언어보다도 훨씬 더 많은 말을 할 수 있는 침묵을 통하여 고통을 분담하고자 한다. 스스로 침묵을 지키는 무언의 표현은 고통받고 있는 상대방에 대한 가장 깊은 연대감을 보여줄 수 있다. 함께하는 침묵은 두 사람을 이어주는 교량 역할을 한다. 언어의 벽 뒤로 숨어버리지 않는다면 위로하는 사람과 위로받는 사람이 말없이 함께 고통을 분담하는 공간이 생겨난다. 침묵하고 함께하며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서로의 침묵은 사람들이 서로 함께 나누는 가장 귀하고도 집중적인 선물 중의 하나이다. 다만 모든 사람들과 항상 침묵을 나눌 수는 없다. 마주치는 모든 사람들과의 소통 수단이 언어라면 침묵은 자신을 직접적이고도 감정적으로 노출시키는 개인적인 공간을 열어준다. 그래서 함께 침묵한다는 것은 사람 간의 친밀한 관계를 상징한다. 사람들 간의 긴밀한 친밀감을 나누기 위해서는 늘 침묵만 지킬 수는 없으며 그래서 서로 하고자 하는 말을 언어로 포장하고 표현해야 된다는 것을 인정한다. 하지만 침묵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침묵이야말로 상대방을 위로해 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 중 하나이기 때문이다. 눈물을 두려워하지 않기. 가슴이 찢어지는 듯 슬프게 흐느끼는 사람 곁에 있는 것은 힘든 일일 것이다. 그럴 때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하는가? 시선을 돌리고 침묵하거나 상대방을 위로하기 위해 곁에 바싹 다가가 손수건을 건네주고 눈물을 닦아주는가? 하지만 울면서 스스로를 치유하는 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을 안다면 상대방이 울고 있어도 더 이상 당황스럽지 않을 것이다. 눈물을 흘리면서 몸을 더 움직이게 되고 감정을 표현해도 된다고 느끼게 되며 고통이 밖으로 드러나게 된다. 이런 과정을 통해 부담을 덜고 마음이 가벼워지면서 위로받을 길 없는 슬픔에서 한 발자국 빠져나오게 된다. 그냥 울어라. 울음을 참지 마라. 혹은 울 수 있는 것도 행복이야 라고 자신의 눈물을 용인하는 말을 굳이 할 필요도 없다. 우리의 몸은 이미 이를 감지하고 있기 때문이다. 눈물은 그간 내면에 쌓였던 것들을 씻어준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눈물을 흘리기 위한 공간과 시간이다. 상대방이 울면 우선 실컷 울도록 놔두고 자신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과 울어도 된다는 것을 느끼도록 해줘라. 그냥 옆에 자리를 지키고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그리고 상대방이 실컷 울고 난 다음에는 등을 토닥여주고 어깨에 팔을 올려놓고 손을 잡아주거나 혹은 위로의 말을 건네라. 이는 영혼을 쓰다듬어주는 원초적인 행동이다. 상대방이 자신의 내면을 보여주고 이에 함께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보다 더 감동적인 경험이 있을까? 자신의 눈물을 알고 눈물을 닦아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큼이나 친밀함을 선사해주는 것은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으로 잘 알고 있다. 상대방이 일단 실컷 울도록 해라. 울지 마. 혹은 잘 될 거야 울지 마와 같은 말로 울음을 그치도록 시도하지 않는 것이 상대방을 돕는 것이다. 눈물을 흘리는데 이유가 필요하지는 않다. 자신이 처한 곤궁함이나 불운은 충분히 울 이유가 된다. 아이들을 한번 생각해보라. 아이들은 눈물이 정말 많다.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하거나 넘어지거나 억지로 숙제를 해야 하거나 자전거 바퀴에 바람이 빠지거나 시금치를 먹어야 하는 때에도 아이들은 운다. 그렇다면 어른들은 어떤가? 영화를 보거나 TV를 보면서 남들 모르게 눈물을 훔치는 어른들이 얼마나 많은가? 우는 것은 전혀 수치스러운 일이 아니다. 오히려 눈물을 흘리지 않는 것이 아무런 표현도 없고 위로도 없는 무미건조하고 차가운 문화에서 산다는 것을 의미한다. 코가 시큰거리고 입 모양이 달라지고 눈가가 촉촉하게 젖어오는 것을 왜 부끄러워야 하는가? 우리는 항상 자세를 똑바르게 하고 의연하게 행동하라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다. 하지만 냉랭한 기운이 감도는 얼굴보다 때로는 울기도 하는 얼굴이 더 부드럽고 표현력이 풍부하며 생동감 넘친다. 울고 있는 사람에게 다가가라. 울고 있는 사람과 시간을 함께 보내라. 그들에게는 함께 있어줄 사람이 필요하다.